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주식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페라이트 관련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선 이 페라이트가 우리 시장에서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용어이기도 한데, 이게 이제 그 중국의 희토류 무기화와 엮여지면서 얼마 전에 이 미국에 있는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이런 그 희토류, 중국산 희토류가 가격이 들쑥날쑥하고 그렇게 해서 전기차 가격을 낮추려고 하는 이 테슬라의 정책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해서 이 가격이 보다 안정적이고 또 그 수요도 충분히 있는 이 페라이트라는 자석물질로 중국산 희토류를 대신하겠다라고 그 배터리 데이인가요? 그때 이제 Investor Day인지 하여튼 그 중요한 날 이 테슬라가 직접 거명을 하면서 이 페라이트라는 것이 시장에서 굉장히 회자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은 당연히 이제 자동차 전장류에 쓰이는 이게 마그네트, 즉 희토류가 사용된 자석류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해봤더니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자동차 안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고, 특히나 전장화된 자동, 자동차 안에서는 이 마그네트라는 자석류가 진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자, 이 중국이 그렇다면 왜 잘 팔고 있던 희토류를 스스로 무기화하려고 하는지, 이거는 뭐 미중 패권 전쟁에서 지금 일방적으로 이제 중국이 당하고만 있었는데, 왜냐면 중국은 공급업자 측면이고 이 미국은 소비자 편이기 때문에 고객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죠. 근데 그 이상 넘어서서 이 공급자에게 뭐 뭐 뭐 해라 이렇게 계속 강요를 하고 압박을 하니 이 공급자 쪽에 있는 중국도 열받은 거죠. 열받아서 드디어 그 이 서방이 아주 이제 중국에게 딱 의존하고 있는 이 희토류라는 이 자원을 무기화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요번에는 자석류만 갖고 얘기를 했어요. 그 자석류 중에 영구자석에 사용되는 네오디뮴이나 뭐 사마륨 이런 것들을 이제 무기화하면서 수출 규제를 하겠다 딱 하면서 서방에서는 이게 어디 사용되나 봤더니 다, 이 영구자석이 다양한 부분에 모터가 사용되는 데는 다 사용되고 있었던 거예요. 특히나 전기자동차 같은 경우는 테슬라의 고가 자동차 같은 경우는 고속의 피크를 내야 되는데 고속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이 영구자석 속에 희토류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중국의 이 희토류를 대체해서 뭐 미국이나 호주나 우방국들이 직접 생산을 하려고, 왜냐면 자기 땅에도 이제 희토류가 부존되어 있습니다. 미국도 호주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요. 하지만 이를 개발하고 또 희토류를 이제 그 광석에서 분리해 내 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분말 형태로 만드는데 엄청난 환경 오염이 발생합니다. 이게 그동안 서구에서는 자신들도 자신 땅에 이제 희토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를 개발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이런 환경 파괴 이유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화한다 할지라도 미국은 자기 그 미국 내에 있는 희토류를 개발하기보다는 인도나 호주에게 희토류를 더 생산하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죠. 미국은 마지막에 가서야 자기네 땅에 있는 희토류를 개발할 겁니다, 아마. 이렇게 되자 테슬라는 그럼 희토류를 사용하지 않고 그런 자석을 낼 수 있는 페라이트를 대신 쓰게 하는데, 페라이트는 일반적으로 좀 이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이 희토류보다는 자석의 힘이, 자력이 좀 약하죠. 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당연히 이 페라이트는 그 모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속 모터, 저회전, 그러니까 그 회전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터에 이 페라이트 자석 소재를 쓰고, 희토류는 고속의 회전이 필요한 그런 쪽에, 당연히 그러니까 그 전기차 중에서 고가차들은 대부분 다 희토류를 사용하죠. 요번에 이 테슬라가 페라이트 자석을 사용하겠다고 한 곳은 바로 이제 그 보급형 가격을 싸게 해서 전기차 대중화에 하는 뭐 모델 쓰리나 이런 곳에는 이 페라이트 자석을 쓸 수도 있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 이 성능이 나와줘야 이 페라이트 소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테스트를 하고 아마 채용하는 모델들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상하이에서 한 백만 대 정도 생산을 하는데, 이 상하이 공장 내에서 이제 중국산 희토류 쓰는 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중국이 희토류를 해외로 수출하는 거예요. 중국의 해관에서 통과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해외에서는 희토류를, 중국산 희토류를 받지 못하는 거죠. 그 중국 내부에서 희토류를 사용하는 건 중국 내부에 있는 테슬라 상하이 공장에서 뭐 이 희토류 자석을 쓰는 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해외로 나가는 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가 이 희토류를 대체해서 페라이트를 적용했다는 건 미국 내에 있는 공장이나 유럽, 독일에 있는 공장 같은 해외에 있는 공장들, 중국 외에 있는 공장들에서는 이 페라이트를 이 모델 쓰리 같은 이제 저속, 그러니까 보급형 모델들에 사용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 내에서는 이제 모델 Y 같은 고급형 모델들을 생산하는 거고요. 왜냐면 그게 더 이 마진이 좋습니다. 중국 내에 생산하는 게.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가 중국에서 계속 전기차를 생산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도 중, 그 중국 상하이 자동차에서 생산되는, 그러니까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전기차의 오십 퍼센트는 유럽으로 수출됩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이제 잘 기억하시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 테슬라의, 테슬라가 전기모터에서 페라이트를 사용한다는 게 이제 얘기가 되면서 우리 시장에서도 관련주들이 막 들썩들썩 하고 있는데요. 이 페라이트 관련주들은 기본적으로 이 테슬라와 엮여서 생각해야 됩니다. 테슬라가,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할 때나 아니면 뭐 배터리 데이나 특별한 이벤트를 할 때, 이럴 때 이제 일론 머스크가 뭐 에스엔에스를 하거나 이럴 때 이, 이런 그 중국의 희토류에 대한 뭐 이슈가 발생할 때, 이런 때 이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각광을 받죠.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상신전자나 뭐 삼화전자, 삼화전기 같은 것들이 페라이트를 이용한 전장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이 회사들이 주가가 아주 급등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페라이트 관련주들은 이 테슬라와 함께 엮여서 생각해 보셔야 되고, 테슬라가 이 글로벌 전기차 글로벌 일 위 업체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선택을 하면 다른 현대차나 뭐 폭스바겐이나 이런 다른 전기차를 생산하는 완성품 차 업체들도 다 이 페라이트를 선택할 가능성이 크죠. 왜냐면 여기도 똑같이 전기차 대중화를 위해서는 전기차 가격을 낮춰야 됩니다. 근데 희토류는 중국이 무기화하면서도 이게 공급량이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항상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가격의 안정성이 떨어지고 또 때로는 비싸게 또 이게 구매를 할 경우에는 자동차 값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보다는 이 페라이트 같이 안정적으로 저가이면서 안정적으로 하는 제품들을 사용하면, 소재를 사용하면 자기 마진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어느 때 시장에서 각광을 받고 또 어떠한 그 이벤트가 발생할 때 투자자들이 학습 효과가 되어 있어서 묻지마 매수가 들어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고 이런 종목들을 하나의 테마성 종목으로 보시는 게 이 시장에서 접근하실 때는 굉장히 유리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